안녕하십니까. 생각디자인연구소 지담 생각디자이너입니다. 오늘 이 시간은 육의 삶과 영의 삶, 육의 삶과 영의 삶에 관련된 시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 삶의 과정에는 육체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육의 삶과 영체를 중심으로 살아가는 영의 삶이 있습니다. 우리가 보고 듣고 만져지고 느끼고 지식으로 인지하는 이 육체의 세계는 실상의 유형의 세계이다 보니까 대부분 사람들은 이 육체를 중심으로 인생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러기 때문에 오랜 동안 굳어진 습관, 오랜 동안 굳어진 삶의 틀에 갇히기, 갇혀서 그 육체의 삶의 틀 안에서 생각하고 인식하고 또 그 관점과 그 생각의 관이 고정이 되기 때문에 오히려 주어진 육체적인 환경과 상황에 흔들리고 빠져서 주어진 환경마다 상황마다 당황하고 배회하면서 환경의 종속 변수로 그 생각과 사고가 끌려다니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육체를 중심으로 삶은 언제나 항상 그 자리, 그 모양, 그 위치이기 때문에 삶의 굴곡과 풍랑과 파도가 올 때마다 그 육체를 중심으로만 바라보고 그 경험과 지식과 경륜을 가지고만 판단하기 때문에 언제나 그 육체 중심의 생각과 사고의 삶은 흔들릴 수밖에 없습니다. 인생의 근본과 본질은 영입니다. 우리가 육체를 중심한 세상에 그 많은 지식을 터득하고 안다 할지라도 지식과 지혜의 근본은 하나님입니다. 하늘로부터 모든 지식과 지혜의 근본과 본질의 시작점이 하나님으로부터 출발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영적인 세계를 아는 지식이 결국 육체의 그 모든 세계를 다스리고 주관합니다.
한 단계 낮은 단계와 높은 단계가 있습니다. 평면의 단계와 입체의 단계가 있습니다. 보이는 세계와 보이지 않는 무형의 세계가 있습니다. 이미 겪고 몸으로 터득한 과거와 현실의 세계가 있으면 보이지 않는 미래, 내일의 세계가 있습니다. 삼 차원의 세계는 사 차원을 다스리지 못합니다. 사 차원의 세계에서 삼 차원을 바라보고 분별하고 다스리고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 육으로 영의 세계를 볼 수가 없습니다. 육으로 영의 세계를 다스리고 주관할 수가 없습니다. 육은 육입니다. 오직 영으로서 육의 세계를 바라보고 분별하고 다스리고 주관합니다. 육신의 삶의 실체는 허망이고 허무입니다. 영적인 삶의 실체는 영원한 기쁨이고 희망이고 소망, 소망입니다. 영적인 삶은 삶의 본질이고 근본입니다. 영적인 삶의 모습대로 스스로 다듬고 깎으며 만들어지고 채워질 때 영이 바뀌고 혼이 바뀌며 육신이 바뀌어질 때 인생은 누구든지 순리대로 이치대로 세상 만사를 다스리고 주관합니다. 육체는 육체이기 때문에 육체의 세계로 영의 세계를 바라볼 수가 없습니다. 육이 그 어떤 계산을 하고 기획을 하고 음모를 하고 그 어떤 교만과 오만으로 드러나 소리를 지를지라도 영으로 한순간 깨달아서 하는 말 한마디를 이길 수가 없습니다. 영은 영입니다. 영의 세계는 완전하고 온전한 세계이며 한참 높은 단계이기 때문에 지금의 시대는 영적인 자가 세상을 다스립니다. 영적인 자가 인생의 성공자가 됩니다. 영적으로 풍부한 자, 영적으로 지혜로운 자, 영적으로 온전하고 완전한 자가 인생의 진정한 승자가 됩니다. 육신의 세계는 육의 한계에 갇힐 수밖에 없고 머물 수밖에 없습니다. 영적인 세계에서 육체를 다스리고 영적인 세계에서 세상을 다스리며 영적인 세계에서 인생을 다스립니다. 영의 세계는 근본과 본질의 세계요 실체의 세계이며 가장 핵심적인 인생의 맥과 핵에 해당됩니다.
영적인 삶으로 인생길을 걸어가면 비록 지금 당장의 현실의 비바람과 눈보라와 생각지 못한 삶의 고뇌와 수없는 시간과 세월 속에 겪어야 할 고통과 아픔과 슬픔도 깊을지라도 오직 영적인 삶의 승리를 이루면, 뜻의 승리를 이루면 육체의 삶도 결국 따라오게 되고 물질과 돈과 환경에 지배를 받는 인생이 아니라 그 어떤 환경과 상황과 물질과 돈의 문제도 능히 그 거친 풍랑과 파도를 다스리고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 영의 세계는 평강입니다. 영의 세계는 평안입니다. 육의 세계는 불안이고 육의 세계는 흔들림입니다. 육신의 세계는 자기가 알고 있고 깨닫고 있으며 경험하고 익숙한 세계만 자신감 있고 교만하고 오만할 뿐이지, 자신이 전혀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모르는 세계는 항상 불안하고 초조하고 흔들흔들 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정해진 룰과 정해진 관습과 정해진 고정 틀 안에서만 흘러가지 않습니다. 생각지 못한 재난, 재해가 일어나기도 하고 생각지 못한 사건, 사고가 터지기도 하며 생각지 못한 위기와 어려움이, 병마가 찾아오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육신의 그 개념으로만, 육신의 그 생각으로만, 그 육신의 사고로만 접근하게 되면 온 생각과 사고가 흔들리고 온 마음이 불안과 초조와 염려와 불신과 불만과 원망과 원성 가운데 스스로 절망의 늪으로 떨어지고 포기의 늪으로 떨어집니다. 영적인 삶을 사는 자는 세상의 그 어떤 풍랑과 오해와 누명과 고통과 고난의 가시밭길이 올지라도 전혀 흔들림 없이 청정 하늘 아래 뜻길을 향해서 걸어갑니다. 영적인 자는 대범합니다. 영적인 자는 대담합니다. 세상의 방식으로, 세상의 힘의 논리로, 힘의 주권으로 싸우지 아니하였습니다. 골리앗의 그 큰 등치와 그가 가진 그 보통인이 들을 수 없는 창과 방패로 누가 감히 육으로 골리앗과 싸워서 이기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두려워하고 불안해하고 벌벌 떨면서 행여나 골리앗과 시비가 붙어서 죽을까가 두려워 쥐구멍으로 숨어서 도망치려만 하지 감히 대범하게 적극적으로 나서서 싸우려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다윗은 육의 방법으로, 육의 개념으로, 육의 계산으로 골리앗 앞에 나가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정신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영의 마음으로, 영의 뜻으로, 영의 주권과 권능으로 나갔습니다. 비록 갑옷 하나 제대로 입지 아니하였고 창과 방패, 칼을 가지지 아니했을지라도 하나님의 이름으로 물맷돌 하나, 나뭇가지 하나를 가지고 골리앗 앞에 나가 오히려 그를 호통했습니다. 너가 나를 개로 보기를, 개로 보느냐고 골리앗이 물었습니다. 너는 창과 방패를 의존하여 싸우지만 나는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의존하여 싸우노라. 다윗은 영적인 삶을 살았던 자이고 영적으로 깨달은 자이며 영적으로 하늘과 일체된 자이며 하늘의 능력과 주권을 받고 하늘의 신을 받은 자입니다. 다윗은 오직 하늘의 주권과 권세를 가지고 그 조약돌 하나를 가지고 물맷돌 하나를 가지고 골리앗의 머리통에 정수리를 찍어서 결국 골리앗을 죽이고야 말았습니다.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힘, 안 되는 것을 되게끔 하는 힘, 할 수 없는 것을 하게끔 하는 힘은 영의 세계로부터 나옵니다. 육의 개념에서는 한계가 많고 제약이 많습니다. 삼 차원은 시 공간의 제약을 받습니다. 하지만 영적인 세계 사 차원의 세계는 시 공간에 주어진 환경의 상황에 갇히고 매이지는 않습니다. 안 되면 되게끔 하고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힘은 오직 영의 세계로부터 나옵니다. 하나님께 겸허하게 겸손하게 나아가 하나님의 정신과 그 생각과 그 사고와 그 지식과 그 능력과 그 권세를 받아 인생길을 살아가면 인생의 그 어떤 풍랑과 파도도 능히 다스리고 주관할 수 있습니다. 거친 풍랑, 거친 파도, 억울한 누명, 억울한 함정 가운데 놓여 있을지라도 인생의 가장 치욕적인 고통과 고난 속에 저주와 비난과 조롱을 받을지라도 하나님의 뜻길 안에 서 있다면, 영적인 삶의 권세와 주권 안에 거한다면 능히 꾸짖어서 악을 다스리고 어둠을 주관하며 세상의 거친 풍랑과 파도를 잔잔케 할 수가 있습니다.
육의 삶을 살 것인가, 영의 삶을 살 것인가. 육의 삶은 지금 당장 표가 나지만 영의 삶은 지금 당장 표가 나지 않습니다. 육의 삶은 지금 당장 먹어야 되고 마셔야 되며 입어야 되고 가져야 되지만 영의 삶은 오래 참고 오래 견디며 오직 선과 의로서 인생의 그릇을 만들고 인생의 체계를 만들며 영적인 자아를 형성하고 영체를 만들어 하늘과 소통하고 하늘과 하나 되고 일치되어 그 생각과 사고와 삶의 뿌리가 하늘이 되게 합니다. 육의 삶을 살 것인가, 영의 삶을 살 것인가. 먼저는 육의 삶이 앞서가는 것 같지만 결국 시간과 세월 속에 완전하고 온전한 영적인 승리를 이룬 자가 결국 모든 인생을 다스리고 주관하며 육체의 삶을 사는 자들 꾸짖어 능히 분별하고 다스려 주관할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성공의 비법은 영적인 삶을 사는 것입니다. 비록 지금 당장은 힘들고 어려울지라도 하늘 앞에, 뜻 앞에 진실과 진정으로 양심을 다해 영의 길을, 뜻의 길을, 사랑의 길을, 순수의 길을, 순종의 길을, 충성의 길을, 일편단심의 끈기의 길을, 인내의 길을 다 할 때 영체는 더욱더 온전해지고 완전해질 것입니다. 영으로 인생을 사는 자, 영적인 삶의 주권자가 되는 자, 영적인 삶이 완전하고 온전한 중심이 되고 뿌리가 되어서 인생의 삶을 살아간 자가 육체의 삶을 다스리고 물질과 환경과 돈과 그 외부적인 모든 요소를 다스리고 주관하며 끌고 갈 수가 있습니다. 인생의 진정한 승자는 영적인 삶을 사는 자요, 영적인 세계에 집중하여 그 영의 능력과 권세를 받아 인생길을 가는 자가 진정한 인생의 승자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육의 삶을 살 것인지 영의 삶을 살 것인지, 단순한 혈기와 분과 감정과 기분을 따라서 육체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쉬운 길로 갈 것인지, 비록 힘들고 어려운 고통과 고난의 잔을 마실지라도 뜻의 길, 진리의 길, 선의 길, 의의 길, 생명의 길, 하늘과 소통하고 교통하면서 영적인 삶의 길을 갈 것인지 스스로 결단하고 결심하며 자신의 영혼을 만들고 자신의 마음과 생각을 온전케 하고 완전케 하여 인생의 승자가 되는 하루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